사우리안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냥꾼 알톰. 이 생명체는 저에게 물결이 낮을 때 피해를 입게 되면 이 생명체를 습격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고 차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 선택하겠습니다. 어깨 뒤에 숨은 자 한 장 내고 망토 휘날리는 핀치 내려놓겠습니다.
네. 네.
위스퍼 내려놓겠습니다.
네.
은신이 있고 행동으로 1엠버를 잃고 생명체 하나를 파괴하는 투명 반지를 내겠습니다. 보너스 엠버로 1엠버를 받고 망토 휘날리는 핀치한테 붙여줄게요.
저는 사우리안 플레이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냥꾼 알톰으로 어깨 뒤에 숨은 자 공격하여 파괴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무한 패배, 위스퍼를 소진시키도록 하고 엠버 보너스 1 받겠습니다.
네.
재물 파묻기, 행동으로 물결의 나이가 높지 않다면 물결을 높이는 효과를 사용해서 물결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타 얼라이언스 하겠습니다. 갈 땐 함께 내겠습니다. 스타 얼라이언스에 속하지 않은 카드 한 장을 플레이해도 되는 효과입니다. 천둥의 견인 쓰겠습니다.
네.
보너스 엠버 1이 있고 생명체 둘을 소진시키는데 지정은 위스퍼랑 알투. 그러고 각각 2데미지씩 입히겠습니다.
여기는 방어력 2가 있으므로 방어력이 제거된 걸로 하겠습니다.
첩보원 에스피온 생명체를 내겠습니다. 은신이 있고 아무 플레이어가 물결을 높이고 나면 피해 3을 데미지 3을 입힐 수 있는 효과입니다. 엠버 흡입기 내겠습니다. 플레이 효과로 물결을 높이고 차례를 시작할 때 물결이 나에게 높다면 이 엠버를 포획합니다. 라는 효과입니다.
네.
얘는 에스피온한테 붙여줄게요. 그리고 물결이 높아져서 효과로 알툼한테 3데미지 입힐게요.
네.
에스피온의 효과로.
사냥꾼 알툼을 피해를 물결 낮을 때 입었으므로 1 승격시키겠습니다.
잽싼 제압 쓰겠습니다.
네.
1엠버를 받고 현재 필드의 생명체가 세력 종류가 3개라서 3데미지를 알툼한테 입힐게요.
네.
그리고 전문 용어 남발 쓰겠습니다. 1엠버 보너스 엠버를 받고 사냥꾼 알툼을 기절시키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손에 있는 카드를 다 썼고 6장을 새로 뽑겠습니다.
네. 와. 6장이 스타 얼라이언스였어요?
5장이 스타 얼라이언스고 갈땐 함께로 한 장을 썼습니다.
아, 맞네요, 맞네요. 로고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언스. 제 차례가 끝날 때까지 행동카드 한 장을 플레이하고 나면 엠버를 얻습니다. 그 다음 이론이냐 추측이냐. 이 중에서 덱 맨 위 카드 2장을 보관하는 효과를 사용하겠습니다. 행동카드를 사용하였으므로 엠버 하나를 얻고 그 뒤에 이진곰치를 플레이하겠습니다. 이진곰치는 물결을 높이고 나면 준비시키고 상대가 물결을 높이고 나면 소진시킵니다. 그 뒤에 선저관리자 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시에 저에게 물결이 낮다면 높이고 높다면 낮추는 카드입니다. 에스피온 효과로 위스퍼에 3데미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스퍼는 파괴됩니다.
그 뒤에 이진곰치는 물결을 높이고 나면은 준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진곰치를 수확하겠습니다. 이진곰치의 수확 효과로 카드 한 장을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섀도우 하겠습니다. 망토 휘날리는 핀치로 수확하겠습니다. 핀치의 효과로 둘 다 엠버를 한 개씩 더 받게 하겠습니다.
네.
친한 친구 내겠습니다. 천원 제키타르 저 6개로 체크하겠습니다.
섀도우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 뒤에 숨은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친한 친구.
그 뒤에 불황성계, 독성이며 저에게 물결이 높을 때 1 탈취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 저장소에서 1엠버를 없애겠습니다.
내분 일으키기를 사용하여 그 에스피온하고 왼쪽에 있는 그 친구하고 서로 공격력만큼 피해를 주며, 네, 파괴가 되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엄폐더먹으로 하겠습니다. 3체인 받고 물결을 높일게요.
네.
배를 버려라.
네.
1엠버 보너스 엠버가 있고, 물결이 저한테 높을 때 생명체 넷을 해당 소유자의 손으로 되돌리는 카드인데, 이건 친한 친구, 어깨 뒤에 숨은 자, 곰치, 그리고 그 사냥꾼 알툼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2엠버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2엠버 받겠습니다. 빛나는 토마 내겠습니다. 빛의 습격자 내겠습니다.
네.
이 공격력에 플레이 효과로 엠버 2개를 포획하고요.
네.
그리고 물결이 높을 때 공격력이 플러스 4가 됩니다. 커파리를 내겠습니다. 그리고 8개로 체크하겠습니다.
로고스를 선언하고 보관 영역에 있는 카드를 가져올게요. 이진곰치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진곰치 한 장 더 플레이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저관리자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결을 제 쪽으로 높이고 이진곰치 2명을 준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선저관리자로 빛의 습격자를 공격해서 서로 파괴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엠버 2개 올라가 있는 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이진곰치로 빛나는 토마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3피해 입겠습니다.
토마는 파괴되고 3피해를 입으시면 됩니다.
아직 준비된 상태의 이진곰치를 수확하겠습니다. 그래서 수확 효과로 카드 한 장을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디 4 곱하기 4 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철 심장 텔메이즈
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신발 메이커 유물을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연화 구입을 사용하겠습니다.
6개로 열쇠 만들겠습니다. 유물 수색용 니들 어깨 뒤에 숨은 자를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 친한 친구 어깨 뒤에 숨은 자를 플레이하고 노련한 브루노 플레이 시에 3을 포획합니다.
일단 냉기의 지팡이 내려놓겠습니다. 타니와 내려놓겠습니다. 커파리는 수확할게요.
먼저 양전자 번개 엠벌 하나 먹고 로고스에 속하지 않은 카드 한 장을 플레이해도 됩니다. 사냥꾼 알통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버블버블을 내겠습니다. 1엠버 탈취 효과를 선택하겠습니다.
먼저 내분 일으키기. 네.
저 대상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을 가져가시고 전 1엠버 잃도록 하겠습니다.
웅장한 암시 쓰겠습니다. 1엠버를 받고 하우스는 로고스 하시게 하겠습니다. 6엠버인 상태로 체크하고 넘기겠습니다.
아, 6개로 열쇠. 네, 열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로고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철심장 텔메이즈로 수확하겠습니다. 그 뒤에 용서냐 망각이냐, 내 버림돌에 놓인 카드 종류가 다른 거 2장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관하고자 하는 카드 2장입니다.
저는 6엠버로 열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섀도우 하겠습니다. 3체인 맞고 물결 높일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어깨 뒤에 숨은 자 내려놓을게요. 불황성계 쓰겠습니다. 플레이 효과로 2 탈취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툼한테 입히겠습니다.
사우리안 선언하고 보강 영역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물결을 높일게요. 덩치에서 오는 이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엠버를 하나 얻고 이제 저에게 물결이 높으면 3엠버를 포획합니다. 허무한 패배 사용하여 엠버 보너스 얻고 어깨 뒤에 숨은 자를 소진시키고 3엠버를 공급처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사냥꾼 알톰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 얼라이언스 선택하겠습니다. 인사 담당관 호킨스.
네.
배치 효과가 있고 플레이 효과로 내 상대는 호킨스에 이웃한 생명체 중 스타 얼라이언스에 속하지 않는 생명체만큼 엠버를 1 있습니다.
네.
바로 엠버를 2개 할게요. 대연합의회 사용하겠습니다. 과학 담당관 칭칸. 아무 플레이어가 활성화 세력으로 그 세력에 속한 카드가 플레이 영역에 한 장도 없는 세력을 속하고 나면 제가 1탈취합니다.
네.
라는 사악한 분신 치타 내겠습니다. 신발 메이커 효과로 물속에 갇히다 업그레이드 쓰겠습니다.
네.
엠버를 하나 받고 네, 텔메이드한테 시킬게요.
네. 저는 사우리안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령관 그림로커스. 이 생명체는 플레이 시 2번 승격시킵니다. 나팔수 옥타비아. 타락 사용하여 엠버 하나를 다른 생명체 하나로 옮기는 효과를 써서 사령관 그림로커스에 있는 거를 치타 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사냥꾼 알톰으로 치타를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언패더먹을 고르겠습니다. 카우프를 내겠습니다. 나는 각 카드 종류를 한 종류별로 하나씩밖에 플레이할 수 없고 전투나 수확 효과로 내 덱에 내가 원하는 만큼 카드를 버리고 버린 카드만큼 피해를 2 입힙니다라는 효과고요.
네. 네.
물결을 높이겠습니다.
배를 버려라 쓰겠습니다.
네.
1엠버를 받고 대상은 저 사우리안 생명체 3개랑 저 텔메이즈까지 드릴게요. 그리고 냉기의 지팡이로 니들 소진시키겠습니다.
네. 로고스 선언하고 1 탈취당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카드 정전화. 그 다음에 강철심장 텔메이즈.
저는 섀도우하고요. 노획이냐 약탈이냐로 1엠버 탈취하겠습니다.
네.
친한 친구 내겠습니다. 그리고 어깨 뒤에 숨은 자 하나 버리겠습니다. 어깨 뒤에 숨은 자 하나 수확하겠습니다. 현재 7엠버라 체크하겠습니다.
섀도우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색용 니들을 사용해서 어깨 뒤에 숨은 자에 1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노련한 브루노 플레이 시 3엠버를 포획합니다. 어깨 뒤에 숨은 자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작할 때 어깨 뒤에 숨은 자의 정전화 효과로 1엠버를 탈취하겠습니다.
네.
언패더머블을 선택하고요. 웅장한 암시 쓰겠습니다.
네.
1엠버를 받고 하우스 선택은 로고스로 하겠습니다. 카우프가 수확하면서 1엠버를 받고 카우프의 전투 수확 효과로 손에서 원하는 만큼 카드를 버리고 2피해를 입습니다를 쓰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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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카드 3장을 버릴게요.
네.
그래서 2피해 하나는 다이프노한테, 그리고 2피해 2개를 브루노한테 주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하고 냉기의 지팡이로 텔메이즈 소진시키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엠버 10개로 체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사우리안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3 엠버 가져가시면 되고요.
매우 웅장한 암시 효과로
나팔수 옥타비와 사냥꾼 알톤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라피사우루스, 그 다음에 사령관 그림로커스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례를 마치고 <laughs> 끝나게 되네요. 네.
엠버 6개로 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